아, 떴어, 떴어, 떴어!
확인.
감이야. 인형이 제일 위험해, 감이야. 인형길로 가면 절대 안 돼.
아니 근데 인형도, 아니 인형도 무과금
아 근데 아 맞네.
내일 <clears throat> 갈게요. 내일 한 번 더 해가지고 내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무과금 나더라도 뭐지 이게 클렉만 다 해도 이득 아닌가?
아니 근데 저거 한번 돌리고 나온 거 다시 제 뽑으러 축 노려도 되네.
야, 또 온다.
그러니까.
마중 나와라, 빨리.
야, 중앙으로 데리고 와.
6시. 캔만 나와봐.
중앙 김도효 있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야, 월보 가니까 와 사람 미치겠더라.
위험
아, 눌렀습니다.
와, 눌렸어?
와, 방송도 안 하고?
아, 씨발, 뭐 있습니까, 형님들.
야, 좀 떠줘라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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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녹화라도 해놓지. <laughs>
와! 와, 떴어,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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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어!
디스코드 방송
어서 켜, 병신아.
와, 떴어!
존나 쓰고.
뿅! 와.
아, 개간지다.
아, 존나 깜짝가지고.
저대다 저대다.
따야.
와
뭐, 떴다, 화룡카이엔.
아, 멋있다. 씨, 공지 마라. 와, 개멋있다. 야, 존나 멋있다. 뭔데? 불 존나 쏘네.
와, 저 방송 좀 키겠습니다.
장난 없네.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아이고, 어서오세요. 새벽에 형들. 어서오세요. 드디어 뽑았습니다. 이제 신화활의 신화 펫으로, 자세를 잡았습니다. 자세 잡았고. 아, 진짜 나올 것 같더라고요. 나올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해놨어요. 영상으로. 누워있다가, 아니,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 계속. 진짜로 이 촉이 오더라고요, 촉이. 뭔가 나올 것 같은 촉이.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합성에선 실패했는데 축복받은 운디네가 나오고 바로 이제 각성 카인이 나온 거야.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이걸 지금 돌리면 과연 나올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자다가 일어날 정도면 뭔가 있을 것 같더라고. 촉이 그냥 딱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녹화를 했습니다. 녹화를 하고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걸 돌릴까 말까. 근데 이걸 지금 안 돌리면 안 나올 것 같은 거야. 느낌이 그래. 느낌이 그랬어. 그래서 돌렸습니다. 돌렸는데 번개가 치더라고요. 뭐 있습니까, 형님들?
야, 좀 떠줘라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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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녹화라도 해놓지. <laughs>
오! 너무 그래도 운이 좋았어. 내일부터는 이제 빡쟁합니다. 빡쟁. 아무튼 이거를 제가 갑자기 새벽에, 원래 제 방송 시간 아닌데 알람이 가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그냥 많은 형들이 방송 봐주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하시는데 이게 안 나와서 너무 속상했었거든, 나도. 그래서 잠시나마라도 켜가지고 자랑을 하고 싶었습니다. 이 새벽에 시청해주신 1200분가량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